오늘은 천사백삼십일 년 세종 십삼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조선 최고의 명재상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황희입니다. 우리에겐 청백리의 표상이죠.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청렴결백함과 지혜로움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의 발자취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오직 올곧고 바른 길만을 걸어왔을까요? 하지만 실록을 열어보면 충격적인 기록이 쏟아집니다. 뇌물수수, 간통사건 연루, 심지어 살인사건 은폐 의혹까지. 그런데도 세종은 왜 그를 죽을 때까지 놓아주지 않았을까요? 오늘 우리가 몰랐던 황희의 지독한 직장생활 잔혹사를 공개합니다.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그 완벽한 모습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그 이면에는 한 인간으로서 겪어야 했던 깊은 고뇌와 치열한 정치투쟁의 흔적들이 선명하게 남아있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역경을 딛고 비로소 진정한 명재상으로 거듭난 그의 여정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흥미진진한 이야기의 핵심이죠. 흔히 알려진 통념을 깨는 반전과 함께 그의 삶에서 얻을 수 있는 깊이 있는 통찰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인간 황희의 진짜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린 시절의 황희는 유달리 학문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품고 있었습니다. 붓을 놓지 않고 밤늦도록 책을 파고들며 언젠가 나라를 위해 큰 뜻을 펼치리라 다짐했던 그의 눈빛은 얼마나 총명했을까요? 그는 스무 살이 되던 해 고려말 과거에 급제하며 일찌감치 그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관직에 나섰을 무렵의 조선은 그야말로 피바람이 몰아치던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고려의 멸망과 조선의 건국이라는 거대한 전환기 속에서 새로운 왕조는 아직 뿌리내리지 못하고 있었고 권력을 둘러싼 싸움은 끊이지 않았죠. 특히 건국 초기의 혼란을 수습하고 왕권을 강화하려 했던 태종 이방원, 그 서슬 퍼런 카리스마는 마치 거대한 폭풍우와도 같았습니다. 왕자의 난이라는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권좌에 오른 태종의 치세는 궁궐 안팎을 늘 살얼음판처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형제와 친족의 피로 얼룩진 그 길 위에서 대신들은 매순간 자신의 목숨을 걸고 선택해야만 했으니까요. 굳건한 왕권을 확립하기 위해 때로는 강경한 숙청도 마다하지 않았던 태종 앞에서 신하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생존을 모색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권력 구도 속에서 황희는 태종 이방원과 훗날 세종이 될 충녕대군 사이의 미묘한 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입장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그는 충녕대군을 지지하는 입장에 서서 태종이 왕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때때로 불합리하다고 여겨지는 정책이나 결정에 대해 소신껏 간언했죠. 젊은 황희의 패기는 때로는 태종의 심기를 건드렸고 때로는 대의를 쫓다가 권력의 칼날에 부딪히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결국 그는 여러 차례 정치적 시련을 겪으며 벼슬에서 물러나 멀리 떨어진 유배지로 향해야만 했습니다. 고된 여정 속에서 지친 몸을 이끌고 쓸쓸히 발걸음을 옮기던 젊은 관료 황희의 뒷모습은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그의 눈에 비친 세상은 혼란과 불안 그 자체였을 겁니다. 태종의 강력한 왕권 아래서 자신의 뜻을 펼치기 어려웠던 황희는 마치 거친 파도에 휩쓸린 작은 배처럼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첫 좌절은 그의 삶의 큰 전환점이 됩니다. 험난한 유배지 생활은 그에게 단순한 고통을 넘어 백성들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세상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기회를 주었으니까요. 이처럼 격동의 시대에 던져진 황희는 거친 풍파 속에서 자신을 단련하며 점차 단단해져 갔습니다. 과연 그는 이 시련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황희에게 유배는 단순히 고통스러운 형벌만은 아니었죠. 그곳에서 그는 책상머리에서는 결코 배울 수 없었던 삶의 진실들을 온몸으로 마주했습니다. 차가운 흙바닥에 앉아 백성들의 땀과 눈물을 가까이에서 느끼고 그들의 소박한 꿈과 절망이 뒤섞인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세상의 이치가 문헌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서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민초들의 고단한 삶이 그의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졌고, 이러한 경험은 훗날 그가 백성을 위한 진정한 정치를 펼치는데 더할 나위 없는 귀한 밑거름이 되었을 겁니다. 마치 뿌리 깊은 나무가 거친 비바람을 견뎌내며 더욱 단단해지듯 황희는 유배지에서 비로소 백성과 함께 숨쉬는 법을 배웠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관직 생활은 순탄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황희는 한 번의 좌절로 끝난 것이 아니었죠. 그는 여러 차례 요직에서 물러나거나 아예 벼슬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특히 조정의 기강을 바로잡고 왕의 잘못을 간하는 역할을 했던 대간들의 끊임없는 탄핵은 그를 끈질기게 괴롭혔습니다. 황희가 어떤 정책을 펼치려 할 때마다 심지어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 보이는 순간에도 대간들의 날카로운 비판은 마치 그림자처럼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때로는 사사로운 재물을 탐했다는 의혹으로, 때로는 여성 문제에 연루되었다는 구설수로 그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먼저 반전 하나 보고 가시죠. 황희하면 황소 이야기, 비새는 집 생각나시죠? 그런데 실록 기록은 좀 다릅니다. 당시 황희는 황금 대사헌이라 불릴 정도로 뇌물 의혹이 많았습니다. 특히 박용 사건이 유명해요. 죄를 지은 사람의 아내와 간통하고 처벌을 무마해 줬다는 기록까지 있죠. 아니, 이런 사람이 어떻게 명재상이야 싶으시죠? 그런데 여기서 세종의 무서운 점이 나옵니다. 세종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황희의 비리를 보고 받을 때마다 세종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허물은 경계하되 그의 재능은 버릴 수 없다. 황희가 뇌물 사건으로 사직서를 내면 세종은 수리를 안 해줍니다. 대신 더 어려운 프로젝트를 던져주죠. 전재상정소, 세금 제도 개혁, 같은 머리 터지는 일들 말입니다. 황희 입장에서는 죽을 맛이죠. 도망가고 싶은데 왕이 내 약점을 쥐고 일로 속죄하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흔히 청백리의 대명사로 기억하는 황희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참으로 파란만장하고 인간적인 고뇌가 담긴 이력이 아닐 수 없죠. 이쯤 되면 우리 마음속에 깊은 의문이 생기지 않나요? 과연 조선의 성군이라 불리는 세종대왕은 왜 이토록 논란이 많고 끊임없이 구설수에 올랐던 황희를 번번이 다시 불러들여 나라의 중책을 맡겼을까요? 단순한 재능이나 학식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세종만의 깊은 통찰이 있었을 겁니다. 세종의 시선은 겉으로 드러난 비판과 구설수 너머를 꿰뚫어 보았던 것이죠. 그는 황희의 인간적인 면모와 때로는 부족해 보였던 한계까지도 너그럽게 아우르며 그 모든 역경 속에서 빛나는 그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았습니다. 세종은 어지러운 조선 초기의 격동기를 온몸으로 겪어내며 백성의 삶 깊숙이 스며들어 그들의 애환을 이해하게 된 황희의 폭넓은 경험을 그 무엇보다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정치적 풍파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고 오히려 그 시련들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황희의 굳건한 인내와 시대를 꿰뚫는 지혜를 믿었던 것이 아닐까요? 쉴 새 없는 비판과 오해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소신을 지키며 때로는 불신 속에서도 굳건히 버텨내는 그의 모습에서 세종은 단순한 관료를 넘어선 진정한 재상의 자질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는 훗날 황희가 세종의 곁에서 조선의 황금기를 설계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세종의 혜안이었습니다. 유배지에서의 고통스러운 시간, 그리고 이어지는 반복된 좌천과 대간들의 끈질긴 탄핵의 그림자 속에서 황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깊이 성찰했을 겁니다.
어쩌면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욱 겸손하며 백성을 헤아릴 줄 아는 지혜로운 인물로 거듭날 수 있었겠죠. 마치 거친 파도가 바위를 깎아내어 더욱 견고하고 아름다운 형태로 만들듯이 황희는 인생의 거친 파고를 넘어서며 더욱 깊고 단단한 내면의 힘을 길렀습니다. 이러한 역경 속에서 단련된 그의 지혜와 인내가 있었기에 훗날 그는 세종시대의 번영을 이끌어가는 핵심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종은 이러한 황희의 진면목을 꿰뚫어 보았고 그의 잠재력을 믿고 오랜 시간 곁에서 기다려주었던 것이죠. 그의 삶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좌절과 역경을 극복하며 진정한 지혜를 얻어가는 인간적인 성장 서사였던 겁니다. 황희의 진면목을 꿰뚫어 본 세종은 마침내 그를 조선 최고의 자리 영의정으로 다시 불러들였죠. 이제 황희는 더 이상 고난 속의 한 인물이 아닌 세종대왕의 위대한 비전을 현실로 꽃피울 가장 든든한 조력자로 거듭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의 오랜 방황과 고뇌는 마침내 빛을 발하며 조선의 찬란한 황금기를 설계하는 핵심 인물이 되는 것이죠. 영의정의 자리에 오른 황희는 세종의 국정 운영에 그야말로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마치 잘 짜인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조선이라는 거대한 악단을 조율하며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냈습니다. 첫째, 그는 인재 등용에 있어서 누구보다 뛰어난 안목을 보여주었죠. 황희는 신분이나 배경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능력과 실력만을 기준으로 삼아 유능한 인재들을 발굴했습니다. 낮은 신분이었던 장영실을 비롯해 당시로서는 파격적일 만큼 다양한 계층의 인물들이 그의 추천으로 조정의 요직에 발탁될 수 있었으니 이는 황희가 얼마나 열린 마음으로 인재를 귀히 여겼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마치 흙 속의 진주를 찾아내듯 그의 혜안은 조선의 미래를 이끌어갈 숨은 보석들을 찾아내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데 탁월했답니다. 둘째, 법률과 제도를 정비하는 데 있어서도 황희의 실용주의적 면모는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백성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법을 다듬고 불합리한 관습들을 과감히 개선해 나갔습니다. 예를 들어 조세제도를 개혁하는 공법 논의 과정에서 그는 백성의 부담을 덜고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 밤낮으로 고심했죠. 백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그들의 고통을 헤아리는 그의 노력 덕분에 조선의 법은 더욱 합리적이고 정의로운 기틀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오랜 유배 생활과 좌천의 경험 속에서 백성의 애환을 직접 체감하며 얻은 귀한 지혜 덕분이었을 겁니다. 셋째, 과학기술 진흥에도 황희의 적극적인 지지는 필수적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추진했던 해시계, 물시계, 측우기 등 수많은 발명품과 기술 혁신 뒤에는 황희의 묵묵한 지원과 실무적인 뒷받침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왕의 뜻을 따르는 것을 넘어 이러한 과학기술 발전이 국가의 번영과 백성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칠지 깊이 이해하고 있었죠. 농업 발전을 위한 정책에서도 그는 탁월한 역량을 발휘했습니다. 새로운 농법을 도입하고 수리시설을 확충하여 가뭄과 홍수로부터 백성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식량 생산을 도모했습니다. 그의 정책은 백성들의 굶주림을 해결하고 삶의 터전을 굳건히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답니다. 황희의 리더십은 갈등을 조정하고 통합하는 데 탁월했습니다. 조정 내에서 신하들 간의 의견 대립이 있거나 정책 결정 과정에서 난관에 부딪혔을 때 그는 누구 한쪽의 편을 들기보다는 모든 의견을 경청하고 합리적인 절충안을 찾아냈습니다. 마치 엉킨 실타래를 풀어내듯 그의 지혜로운 중재는 분열될 수 있었던 조정의 분위기를 하나로 모아냈습니다. 이러한 통합의 리더십 덕분에 세종대왕은 신하들의 다양한 지혜를 한데 모아 국가의 기틀을 튼튼히 다질 수 있었던 것이죠. 황희는 백성을 위한 실용주의적 정책 결정을 최우선으로 삼았고 그 결과 조선은 비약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세종과 황희, 이 두 위대한 인물의 지혜와 헌신이 한데 모여 조선의 찬란한 황금기를 활짝 열어젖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세종과 황희, 이 두 위대한 인물의 지혜와 헌신이 한데 모여 조선의 찬란한 황금기를 활짝 열어젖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들의 합작은 국가의 기틀을 굳건히 하고 백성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더없이 결정적인 역할을 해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황희 정승을 그저 청렴 결백한 재상이라는 단 하나의 이미지로만 기억하는 것은 그의 복잡하고도 인간적인 삶을 너무나도 단순하게 축소하는 일은 아닐까요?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황희는 교과서 속 완벽한 인물이 아니라 격동의 조선 초기를 온몸으로 헤쳐나가며 수많은 비판과 역경을 인내와 지혜로 극복해낸 참으로 입체적인 인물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시대의 거친 파도를 정면으로 맞서 싸웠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깊은 경험과 통찰력으로 국가의 번영을 설계한 진정한 지혜의 설계자였죠. 황희가 우리에게 남긴 유산은 단순히 위대한 업적의 목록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삶 자체가 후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살아있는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는 태종과 세종이라는 두 위대한 임금을 모시며 그 어떤 재상도 쉽게 겪지 못했을 법한 파란만장한 관직 생활을 보냈습니다.
끊임없는 좌천과 유배, 그리고 다시 복직되는 반복되는 시련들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대간들의 끈질긴 탄핵 상소는 때로는 재물 문제로, 때로는 여성 문제로 그를 곤경에 빠뜨렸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인간적인 논란들은 황희라는 인물을 더욱 현실적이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요소들이기도 합니다. 완벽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더 깊은 공감을 얻는 면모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흔히 위대한 인물에게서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완벽함을 기대하곤 합니다. 하지만 황희는 완벽의 화신이라기보다는 인간적인 허물과 정치적 시련 속에서도 결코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간 인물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그토록 많은 비판에도 불구하고 황희를 끝까지 신뢰하고 중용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을 겁니다. 세종은 황희의 겉모습이나 일시적인 실수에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백성을 위하는 그의 진심과 위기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그의 본질적인 지혜를 꿰뚫어 보았던 것이죠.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망망대해에서 오랜 항해를 통해 단련된 노련한 뱃사람처럼 황희는 오랜 좌천과 수많은 구설수 속에서 오히려 더욱 깊고 단단해진 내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의 깊어진 통찰력은 조선을 이끄는데 필수적인 자산이 되었을 겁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단순히 뛰어난 재주나 정치적 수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역경도 결국은 더 큰 지혜와 깊은 통찰로 바꾸어내는 인간적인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진정한 마음이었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곧 위대한 리더십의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황희는 자신의 인간적인 한계와 시대적인 역경 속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고난과 시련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그의 정신과 지혜가 세종의 시대를 찬란하게 꽃피운 근본적인 원동력이 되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헌신과 노력이 없었다면 세종시대의 번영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복잡하고 불확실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황희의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끊임없이 역경에 부딪히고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에 직면하면서도 결국은 자신의 길을 찾아 국가와 공동체에 헌신한 한 인간의 성장은 우리에게 깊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합니다. 완벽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더 인간적이고 그래서 더욱 깊은 울림을 주는 황희의 삶은 진정한 리더십과 지혜란 무엇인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의 삶은 완벽함만을 추구하기보다는 치열한 삶의 경험과 그 속에서 피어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값진 귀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황희의 삶이 보여준 인내와 지혜, 그리고 백성을 향한 진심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과 영감을 전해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난관 속에서 어떻게 길을 찾아야 할지, 그리고 진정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되새기게 하는 거울이 되어줄 것입니다. 역경을 딛고 일어선 인간 황희의 지혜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빛나는 이정표로 남아있을 겁니다. 오늘 황희 정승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인생의 오점 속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끝까지 국가에 쏟아부었던 한 노학자의 고단함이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누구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세종은 황희의 허물을 덮어준 게 아니라 그 허물보다 더 큰 가치를 뽑아낼 줄 아는 리더였던 거죠. 지금 혹시 직장에서 혹은 삶에서 지쳐 계신가요? 팔십칠 세까지 현역이었던 황희를 보며 조금은 이안 혹은 자극을 받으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